쑥쑥 자라요.
포코 기사님 이름이 뭐예요?
아주 아주 그부터
포- 어느 기사님이 지금 그, 파- 파고 있을까요? 신도경 기사님 맞으세요? 도경 기사님, 대답을 하셔야죠.
안 돼요.
뭐가 안 돼요? 신도경 기사님 열심히 일하시네요.
네.
포코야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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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내서 열심히 해라.
영,
포코야 영차 영차 영차. 오, 많이 날랐네요. 덤프트럭에 실을 거예요?
안 돼요.
안 실을 거예요? 왜요?
저기,
통에 실을 거예요? 아유, 조심하세요, 기사님.
네.
음. 거기 또 부딪혀요.
이 기사님이 괜찮아요? 네, 괜찮아요. 뭐예?
그거 뭐 하시는 거예요? 땅을 다지는 거예요?
네, 네,
아, 뭐 사과나무 심으시려고요? 거기다 사과나무 심을 거예요?
네.
어.
사과나는 심어요.
사과나무가 쑥쑥 자라면은 이 다음에 도겸이보다 키가 커지겠네요.
쑥 자라요.
쑥쑥 자라요. 사과나무를 심어요.
사과나는 심어요.
어이구.
쑥쑥 자라요.
쑥쑥 자라게 심어요.